열정이 없다면 삶은 흐릿한 그림자에 불과하다. 열정 명언 모음 육십 가지.
열정을 생각하면 열정이 생긴다. 행동은 감정의 지배를 받는다. 생각하면 그렇게 된다. 열정이 넘치는 힘을 원하면 열정적으로 행동하라. 열정은 노력의 어머니이며 열정 없이는 위대한 것을 성취할 수 없다. 에머슨, 마음을 위대한 일로 이끄는 것은 오직 열정, 위대한 열정뿐이다. 드니 디드로, 무기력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열정이다. 토인비, 성공이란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를 거듭할 수 있는 능력이다. 윈스턴 처칠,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평범한 생각이 아무에게도 염감을 주지 못하는 훌륭한 생각보다 더 많은 것을 이룬다. 메리 케이 애시, 열정이 담겨있지 않은 것은 그 무엇도 성공에 이르지 못한다. 더글러스 맥아더, 당신의 아들딸에게 단 하나의 재능만을 줄 수 있다면 열정을 주어라. 브루스 바트, 참다운 열정이란 꽃과 같아서 그것이 피어난 땅이 메마른 곳일수록 한층 더 아름답다. 발자크, 인내 없는 열정은 광기에 불과하다. 토마스 홉스, 열정이란 그 위에서 머뭇거림의 잡초가 결코 자랄 수 없는 화산이다. 칼릴 지브란, 열정이 없다면 어떤 중요한 싸움도 이길 수 없다. 존 오브라이언, 열정은 진정한 성공으로 이끄는 열쇠이다. 앨버트 아인슈타인, 열정 없는 삶은 존재하지 않은 것과 마찬가지이다. 볼테르, 열정은 모든 위대한 일의 시작이다. 테오도르 허버트, 가장 강한 열정은 가장 큰 장애물도 극복한다. 오비디우스, 열정은 모든 성공의 원동력이다. 헨리 포드, 당신의 열정을 따르면 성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이다. 오프라 윈프리, 열정이 없는 삶은 무기력한 존재에 불과하다. 앤서니 로빈스, 진정한 열정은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빈센트 반 고흐, 열정은 모든 장애를 극복하는 힘이다. 에릭 바이저, 열정은 성공의 원천이며 모든 성취의 기초이다. 콘라드 힐튼, 열정은 모든 행동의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다. 파블로 피카소, 열정이 없다면 삶은 흐릿한 그림자에 불과하다. 스티븐 킹, 진정한 열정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든다. 크리스토퍼 리, 위대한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열정이 필수적이다. 스티브 잡스, 열정은 모든 위대한 예술가의 영혼이다. 루드비히 판 베토벤, 열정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불꽃이다. 로버트 프로스트, 진정한 열정은 어떤 장애도 극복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한다. 니콜라 테슬라, 열정은 성공으로 가는 길에 빛을 밝히는 등불이다. 월트 디즈니, 열정은 삶을 풍요롭게 하고 가능성의 문을 열어준다. 마리 퀴리, 열정은 삶의 불꽃이며 이것이 없다면 우리의 존재는 어둡고 적막할 것이다. 마크 트웨인, 열정은 모든 위대한 업적의 기초이며 그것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다. 베토벤, 열정적인 삶은 가장 깊은 만족을 가져다준다. 에른스트 피셔, 당신의 열정을 따르면 불가능이 가능해진다. 크리스티나 아길레라, 진정한 열정은 결코 지치지 않는다. 펠라, 열정은 모든 창조적인 사람의 필수 요소이다. 에드가 앨런 포, 열정은 삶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는 원천이다. 프리드리히 니체, 열정은 성공을 향한 끝없는 여정에서 우리를 이끄는 불꽃이다. 랄프 왈도 에머슨, 열정은 사람을 불가능한 것에 도전하게 만든다. 케빈 프랭클린, 당신이 열정을 가지고 있는 일에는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이다. 알베르트 슈바이처, 진정한 열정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다. 빅터 위고, 열정은 위대한 일을 이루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한다. 아리스토텔레스, 열정이 있는 곳에는 항상 가능성이 존재한다. 조엘 오스틴, 열정은 마음의 불길이며 삶을 풍성하게 만드는 힘의 원천이다.
노먼 빈센트 필, 열정적인 삶은 모든 장애를 극복하는 힘을 부여한다. 아난드 쿠마르, 진정한 열정은 우리의 내면에서 가장 강렬하게 불타오른다. 미셸 오바마, 열정은 성공을 향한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동력이다. 스티브 워즈니악, 열정은 우리의 삶을 이끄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며 모든 성취의 기초이다. 리처드 브랜슨, 열정 없는 삶은 영혼 없는 존재와 같다. 매들린 앵글, 열정은 우리가 꿈꾸는 것을 현실로 만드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한다. 폴로 코엘료, 열정적인 사람은 어떤 장벽도 극복할 수 있다. 콜린 파월, 진정한 열정은 삶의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준다. 닐스 보어, 열정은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영감을 불어넣는 불꽃이다. 닐 드그래스 타이슨, 열정적인 사람은 항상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 마야 안젤로, 열정은 우리의 존재를 빛나게 만든다. 소포클레스, 열정은 삶의 색을 더하고 모든 것을 더욱 생생하게 만든다. 마하트마 간디, 진정한 열정은 삶의 모든 순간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든다. 달라이 라마, 열정은 삶을 더욱 풍부하고 의미 있게 만든다. 린다 맥카트니, 열정은 우리가 하는 일에 가치를 더하는 요소이다. 칼 세이건, 열정은 삶을 더욱 아름답고 기억에 남게 만든다. 헬렌 켈러.
유용하게 보셨다면 이 주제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